어우, 벌써 낙엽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네. 그지, 기쁨강? 낙엽을 천천히 절여 밟고 가자. 찌, 이쪽으로 보면, 어, 저쪽에 많네, 낙엽이. 한쪽으로 가서 기, 강이 또 풀? 풀? 시? <laughs> 안경 낀 기쁨 강이 뭔 냄새를 또 열심히 맡냐? 응? 저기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는데 낙엽 밟으러 가야지. 응? 어, 벌써 또 더워. 숨소리가 기쁨이, 강이, 기쁨이. 어휴, 이제 낙엽 바시락 바시락 소리 나게 밟겠네. 응? 기쁨이 숨소리가 더 큰데? 어휴, 강이도 잘 가고, 기쁨이도 잘 가고, 사람들도 오고. 아유, 잘 가네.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 그지? 아유, 잘 가네. 그지? 낙엽이 좋지? 좋나? 사람이 별로 없어 좋다, 그지?
좋네. 네.
안경 낀 강쥐들. 어, 낙엽이. 이쪽으로는 물왕저수지지? 여기가 물왕저수지. 아유, 또 뭔 냄새를 맡았어요, 우리 기쁨이? 어, 또 찔끔해야 돼? 아유, 찔끔하는구나. 흔적 남기고 또 사뿐사뿐 걸어가는 거야. 한참을 가네. 천천히 가고, 우리 강이도 가고, 기쁨이도 가고.
올라가서
요, 요쪽으로 갈까?
그래, 올라가서 다리로 올라가서.
여기, 여기, 물왕저수지. 음, 이쪽으로 가자. 펄짝! 아유, 잘하네. 가져왔어. 일로 갑시다. 기쁨강, 얼른 가줘야지. 아이고, 잘 걸어가네.